지금부터 제실링가 선수의 환소 사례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수 소개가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 이건 연어로 함께 해주면 되겠습니다. Show i n t o u e f 소리 is c a p t n 감사회 전달이 있겠습니다 대러를먼회 <목소리도> 전달이 있겠습니다 하셔한큰 박수를 부탁드리니다 민영당 손신구와 다음에 제시습니다이어 목소리에 도는서 <김동> <콩롱님께서> 꽃다발을 <꽃다바를> 전달하시겠습니다 <laughs> 제시가 선생님께서 꽃다발 전달해 시겠습니다 <laughs> 네, 그소 김진수 선수가 또 준비한 꽃다발을 제주 리가 선수에게 전달하자 큰 박수 부니다그거운 꿈과 함께 있던 시간에 그저 있음을 습니다 제주 대에서 김진수 선수였습니다 이 순간 보여주신 당신의 감사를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사지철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선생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수0시대교업에서 준비한 선물을 제시피가선생님께 전달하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준비한 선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의류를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수 선생님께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자 이제 제시리가선수가 경기장을 한 바퀴 돌면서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릴 텐데요. 돌도록 하겠습니다 리시 리딩가저스 라우니 마켓몬드 파츠트로 정말 힘들었을텐데 힘들 때나 좋은 때나 작년 시즌 올 시즌 저희를 끊임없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2년동안 제가 받았던 사랑과 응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국에서의 제 시간에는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선수들 제 동생 친구로서 언제든 영국에 오면 제 동원은 제 돈은 열려있습니다 언제든지 영국에 와서연 하는 하고축구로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리스슨 여러분들에게 저답 좀 말씀드리냐면 콜스 감독 트랙트 있습니다. Isam the president excellent o know o the pitch Terry Trent with y o u i l s o n Samson you k n comes to the game day you know for him f i e for c n s e t i v e game with i l s o n s a s o 선수입니다 경기장 안에서나 경기장 깥에서나한 100%의 노력을을 수가 보였습니다. 사실 축구라는 스포츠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선수들 저는 포함해서 정말 지난 시즌부터 올 시즌까지 한 선수로서의 인간으서 선상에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즌에는 올 시즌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을 제가 좀먼 곳에서 바라보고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